오늘은 자동차 사고로 통원하신 고객님이 실비에서 보험금 청구하신 사례를 공유해 드릴 건데요. 삼 년 이내에 자동차 사고가 나셨고 실비를 가입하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우리가 병원비를 지불하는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병원으로 바로 처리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병원에 내는 돈이 없기 때문에 실비를 청구할 수 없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실비는 이득금지 원칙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중복으로 보상이 불가능하다는 걸 알고 계시니까요. 자동차 사고 시 실비에서 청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본인이 가입하신 실비가 공구 년 시월 이전 실비인지 공구 년 시월 이후 실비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번에 보험금 청구해드린 고객님은 공구 년 시월 이전에 가입하신 실비를 가지고 계셨고 백 퍼센트 상대방 과실로 칠 일 통원 치료하신 사례입니다. 공구 년 시월 이전에 상해 의료비라는 특약이 있는데요. 지금은 가입하실 수 없는 실비고요. 이 특약은 국민건강보험에서 적용받지 않는 자동차 사고라든지 산업재해 사고 발생 시 발생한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한 사고당 보장가입 금액 한도에서 지급을 해드립니다. 병원 치료가 종결되고 나면 보험금 지급 내역서라는 것을 상대방 보험사에 요청하시고요. 상해 의료비가 가입되어 있는 보험회사에 보험금 청구를 하시면 됩니다. 이번 사례의 고객님은 삼십팔만 육천 원의 병원비 중에서 오십 퍼센트인 십구만 삼천 원을 돌려받으셨습니다. 고객님은 병원비를 한 푼도 내시지 않으셨지만 발생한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으신 거죠. 두 번째는 공구 년 시월 이후에 가입하신 실비인데요. 대부분의 고객님이 현재 이 실비를 가지고 계시죠? 이 실비의 경우는 백 퍼센트 상대방 과실일 경우에 청구할 건은 없습니다. 그러나 교통사고의 경우 대부분 쌍방 과실이잖아요. 만약 칠 대 삼 과실인 경우에 내 병원비는 상대방 보험사에서 백 퍼센트 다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가 받을 합의금에서 삼십 퍼센트를 공제하는 거죠. 결국 내가 받아야 되는 합의금에서 삼십 퍼센트가 공제됐기 때문에 내 돈 삼십 퍼센트를 낸 거나 다름이 없죠. 그래서 내 과실 삼십 퍼센트만큼은 청구를 하셔서 돌려받으시는 겁니다. 그런데 전액 다 지급되는 건 아니고요. 사십 퍼센트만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 내 과실의 삼십 퍼센트인 삼십만 원을 청구하시게 되면 삼십만 원의 사십 퍼센트인 십이만 원이 지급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공구 년 시월 이전의 실비는 내 과실 여부와 상관없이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으실 수 있고 공구 년 시월 이후에 가입하신 실비는 내 과실분의 사십 퍼센트를 청구하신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삼 년 이내에 사고건은 청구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